자, 안녕하십니까. 평생 무료 주식투자 카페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대우부품 동아화성이라는 종목 가지고 거래량 관련된 부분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참고로 거래량이 가장 중요한 보조지표 중에 하나란 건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그 이유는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데 있어서 꼭 증거를 만들기 마련이기 때문에 어떠한 보조지표 중에서 가장 으뜸을 꼽으라고 하면 거래량을 꼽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거래량이 들어가고 나가는 데 있어서 티가 나는다라고 하면 상당히 좀 투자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트리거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봤을 때 오늘 두 종목에 있어서 수소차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좋았지만 관련돼서 좀 의미 있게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 종목들이 아닐까라고 해서 두 종목을 좀 꼽아 봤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통해서 얘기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부품부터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대우부품은 아시다시피 이제 우신산업이라고 하는 회사의 계열회사입니다. 냉각 시스템, 그리고 완속 충전 장치, 그리고 배기가스 공급 조절 장치, 수소차용 부품 등을 만들고 있는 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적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을 보이진 못했습니다. 매출액도 한 작년 기준으로 500억 정도, 영업이익도 마이너스 10억 정도, 당기순이익도 마이너스 25억 정도 수준이고, 올해 2분기까지 봤을 때 이제 실적이 좀 turnaround가 되긴 했고, 이제 수소차 관련된 부분들과 그리고 현대차 그룹, 현대기아차 그룹에서 전기차 관련된 부분으로의 관련된 부품들도 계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하튼 뉴딜 관련된 부분으로, 뉴딜 펀드로 수소차 관련된 부분으로도 매기가 좀 몰리면서 지난주에 풍력에 의해서 이번 주에 월요일 수소차 관련된 종목까지 같이금 연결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지금 기본적인 거래량의 흐름은 올라갈 때 거래량이 실려야 되고 떨어질 때는 거래량이 좀 실려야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없어야 된다. 그러니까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없어야 되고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실려야 된다. 뭐 그 이유는 하나죠. 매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가는 데 있어서는 거래량이 실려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하락을 했을 때는 관리라는 부분에 있어서 주가를 관리한다는 측면에서 매도하는 사람은 없지만 저점에서 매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튼 오늘 상승으로 인해서 최근에 고점을 다 갱신을 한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참고로 동사는 시가총액이 1429억입니다. 그러니까 1000억 내외의 종목이라 상당히 그렇게 수급에 대한 의존도가 그렇게 높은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투자 주체별 수급 현황을 보시면 결국 오늘 투신 쪽에서 한 2억 정도 매수를 했고요. 기타 법인에서 2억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이 2억 정도 매수를 했고 외국인이 1억 7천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과 오늘 투신 들어온 거 빼면은 외국인 매매 아니면 개인들에 대한 매매로 이루어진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수소차 관련된 부분에서 기관 투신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같이금 상승세가 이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투신에 대한 매수세가 어느 정도 시점에서 빠지느냐 아니면 더 들어오냐가 관건일 것 같고, 그 흐름이 얼마만큼 이 추이를 더 만들 수 있는지, 우상향으로 만들 수 있는지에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래량에 대한 부분, 특히나 매수 주체가 어디인지에 따라서 뭐 방향이 좀 틀려지긴 하지만 시가총액이 작을수록 매매 주체는 별로 의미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이제 시가총액이 크면 클수록 이 매수 주체, 매매 주체가 의미가 높다라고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뭐 이런 종목들은 외국인 기관 그리고 개인에 대한, 그리고 기관도 다양한 기관에 대한 부분으로 매수 주체가 연결이 되는 부분이라 역시 좀 틀린 부분으로 평가를 하고 분석을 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오늘 거래량을 보시면 최근 거래량 대비했을 때 한 10배 정도가 거래량이 실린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난번 거래량이 이렇게 실렸을 때 이제 추이 자체가 우상향을 만들 수 있는 추이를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구간에 거래량을 실어놨고, 그리고 오늘도 거래량을 실어놨는데 이제 앞선 고점들을 이제 다 대부분 돌파를 하는 데 있어서 거래량이 실렸다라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지난번 2019년 1월에 고점이 3,300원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과연 돌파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3,300원을 돌파하면 이제 남겨진 가격인 3,500원에서 4,000원 부근 때까지의 매물이 남아있다. 그래서 최근 추이를 보시면 거래량 자체가 저점 부근에서 상당히 많이 실렸다. 그러니까 관리를 하려고 하는 매수 주체가 상당히 많았다라고 판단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고, 그래서 길게 보면 한 1,500원에서 3,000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흐름에서 오늘 시점에 이제 그 박스권 상단 부분까지 도달을 했다. 근데 오늘 거래량까지 실린 흐름이라는 점에서 의미 있는 좀 트리거, 변곡 시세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투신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투신에 대한 매수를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1,400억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 투신이 매도를 하긴 해도 기관이나 개인이나 외국인이 받아서 또 끌어올릴 수도 있다. 그래서 단기간 고점은 3,300원이지만 추가적인 추이가 좀 더 이어진다라고 하면 3,500원, 4,000원까지도 이번 상승을 통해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실리면서 상승을 했고, 그리고 수급 자체도 투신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흐름을 보이진 않을 것 같다. 다만 오늘 장대 양봉을 만들어 놓은 상태라 못해도 최근 저번 주 9월 3일 날 고점인 2,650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추이가 좀 더 살아날 수 있다. 그리고 한 못해도 2,500원 정도 유지를 하면 추이가 여전히 우상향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뭐 추가적인 상승을 하는 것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지만 뭐 어느 정도 시점에서 하락을 하지 않고 옆으로 횡보를 해서 다시 추이를 우상향 쪽으로 만들 수 있을 것이냐, 이 부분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동아화성도 오늘 추이로 단기적인 고점을 좀 갱신하는 모습으로 만들어졌죠. 역시나 이제 수소차 관련된 부분의 이슈가 가장 컸었던 부분이고, 수소 연료 전기차의 이제 고무 가스켓 제조 기술을 관한 특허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 여하튼 최근에 그나마 실적이 좀 받쳐주고 시가총액이 그나마 좀 괜찮은 종목들을 보시면 뭐 일진다이아, 풍국주정, 동아화성, 인지컨트롤스, 대우부품, 에스퓨엘셀 뭐 이 정도로 좀 보고 있거든요. 근데 역시나 동아화성도 시가총액이 1,400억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역시 실적에 대한 부분은 작년 실적이 그나마 좀 좋았고요. 영업이익 100억에 순이익 100억 정도. 2분기까지 영업이익은 22억 정도, 순이익은 마이너스권을 기록하고 있지만 뭐 신규 수소차에 대한 활성화가 계속적으로 이어지면 좀 긍정적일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수급을 보더라도 결국 수급 오늘 기타금융 쪽에서 상당히 좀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 부분을 개인들이 매수를 해서 끌어올린 부분이고, 외국인들도 동반적으로 같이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역시 1,400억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매매 주체에 대한 그런 신뢰도는 높지 않지만 누가 매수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개인들이 상당히 많이 매수를 해서 뭐 끌어올려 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추이를 보시더라도 오늘 단기적으로 고점을 갱신하진 않았습니다. 10,050원까지 갔다가 다시 좀 차익 매물이 나온 흐름이지만 지난번 10,100원을 충분히 좀 돌파를 할 수 있는 여력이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봉상 보시면 앞선 고점을 다 갱신하는 흐름의 장대 양봉이 7월달 정도에 만들어졌었습니다. 7월달에 거래량이 상당히 좀 많이 실리면서 상승을 해서 이번에도 역시나 거래량이 실렸다라는 부분으로 좀 지난번에 대한 거래량 오늘 1700%가 지난주 금요일 대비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17배가 터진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1000만 주 넘게 상승을 했고, 그러니까 거래량이 됐고, 못해도 한 2천만 주에서 3천만 주 정도만 되면 앞선 고점까지도 좀 잡아낼 수 있는 거래 흐름이 좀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월봉상 보셔도 그렇고 주봉상 보셔도 그렇고 연중 최고가를 계속 갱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수소 관련된 부분에 뉴딜 펀드가 수소차 관련 쪽으로도 붙고 있지만 다양하게 최근에 많이 붙고 있다라는 부분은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계속해서 얘기를 해드렸지만 현대차, 기아차가 수소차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는 건 아시다시피 계열 회사들에 대한 그런 인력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수소차에 대한 부분이 가장 내연기관 자동차와 비슷하고 흡사하고 그 부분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전기차가 도래가 되면 자동차 관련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들을 만들었었던 업체들이 상당히 많이 피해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이제 수소차로 돌리려고 하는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기대감으로 좀 더 많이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 그래서 정부 쪽에서도 그쪽을 계속 지원을 하고 있긴 하지만 현대차, 기아차가 전기차를 만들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전기차를 아예 만들지 않지 않을 거라는 거죠. 전기차를 만들긴 할 건데 그 부분을 수소차로 어느 정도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글로벌적으로 어느 정도 탑기어를 좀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현대차, 기아차가 직면해 있는 그런 난관을 돌파하기 위한 그런 시간을 정부 쪽에서 벌어준 거다라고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소 관련된 부분의 자동차들이 얼마만큼 판매가 되고 얼마만큼 생산이 될 수 있을지는 봐야겠지만, 정부 쪽에서 계속적으로 밀어주고, 그리고 최근 글로벌적으로도 전기 트럭 관련된 니콜라를 비롯한 오늘도 프랑스 쪽에서 수소 관련된 부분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라, 글로벌적인 트렌드를 봤을 때도 수소 관련된 부분은 나름 어느 정도 인지도는 있다. 근데 사업성이 얼마만큼 뒷받침이 되는지는 계속적으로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을 보시면 오늘 17배 정도 거래량이 수급이 됐고, 최근 추이를 보시면 이 흐름이었잖아요. 거의 7,000원대에서 만원대 이런 박스권 흐름으로 계속 이어졌었던 모습이 나타났고, 주봉상 보셔도 지금 주봉상 흐름이 지난번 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8,000원 부분은 이미 7월 달에 돌파를 한 상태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을 때 7월 20일 날 이제 고점을 찍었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좀 더뎠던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런 다음에 뭐 N자로 좀 조정을 받고 이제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였던 거죠. 그래서 오늘 상당히 좀 의미 있는 거래량이 발생이 된 걸로 보이고, 그리고 이제 고점을 잡는 데 있어서도 뭐 충분히 고점을 잡는 그런 타이밍까지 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딜 관련된 부분에서 풍력 쪽에서 또 수소 쪽으로 좀 몰리고 있고, 이게 계속 좀 넘어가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풍력, 그래서 수소차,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제 못 오른 업종 뉴딜 관련된 펀드의 종목들로 매기가 몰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smart grid, 보안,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물류 쪽, 그리고 탄소 배출권 뭐 이런 쪽도 계속적으로 오늘 보시면 순환이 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그동안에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좀 2차전지나 뭐 바이오도 많이 올랐던 바이오 쪽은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 뭐 의류 쪽이나 뭐 화장품 쪽 뭐 이런 쪽도 매기가 좀 몰리는 걸 봤을 때 건설 쪽, 그래서 거래 자체가 좀 다른 쪽으로 계속적으로 돈 되는 쪽으로 좀 몰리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동아화성도 이번에 의미 있는 좀 거래 흐름이 좀 차트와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장 자체가 오늘 지난주죠. 지난주 미국 시장이 하락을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이 강했었던 건 뉴딜 펀드 및 관련된 그 지수 펀드를 위한 관련 지수 같은 거를 만들어서 편입을 해서 부양을 하기 위한 그런 의지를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라, 뭐 단기간에 뭐 끝날 것 같지는 않고요. 7월에도 제가 계속적으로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지만 여하튼 뭐 기회는 계속 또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종목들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좀 길게 보는 입장에서 좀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워낙 수급이 이쪽으로 돈 된다, 그러면 이쪽으로 몰렸다가 이쪽으로 돈 된다, 이쪽으로 몰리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좀 넉넉하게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고 끝낼 거 아니니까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목표가를 지금 시점에서 내리기에는 좀 의미가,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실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요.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부분이라, 뭐 대우부품은 간단히 얘기를 해드렸지만 동아화성도 이제 고점을 계속 갱신하고 있는 흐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한 12,000, 3,000원 정도까지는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10,000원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얼마만큼 실리느냐, 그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00원에서 11,000원 정도만 잘 유지가 돼도 2, 3,000원 정도에서는 수익을 좀 챙기는 구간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우부품도 3,300원에서 뭐 3,400원 정도, 이제 단기적인 고점을 갱신하는 시점이면 한 4,000원 이상까지도 앞선 고점을 다시 한번 뉴딜 펀드 관련된 부분으로 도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대한 거래량은 수급 자체는 그렇게 시가총액 1,000억, 2,000억 정도 시가총액을 보이는 종목들은 매수 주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투자하시는 데 참고하시고요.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